어쩐지 오늘 하늘이 유독 파랗다고 했어. 내가 그렇지 너무 잘 풀린다 했었어 말했는데 골라도 꼭 너는 이런 날이니.
좀 더 섹시로 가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봤지만 그래도 좀 더 뭐랄까 색다른 모습에 색다른 도전을 해보고 싶어서 찾아보다가 아, 이번엔 manish라는 컨셉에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.
저희는 규리 씨가 되게 잘생겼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네, 되게 뚜렷하잖아요, 이목구비가.
<laughs> 예. 아, 잘생겼죠.
그래서 네, 역시 남자 머리를 해도 정말 잘생김은 어딜 가지를 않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.
예. 예. 네. Park kyu-lee 씨 괜찮으세요? 잘생겼다는 여왕인데.
그냥 저는 잘생김과 그런 아름다움이 어우러진 제 모습을 너무 <laughs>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네, 감사합니다, 승연 씨.
네. 본인도 더듬네요. 예. 예.
<laughs>
온종일 커플 눈에 콩커플 주변이 왜 이래 내가 그렇지. 너만 빼고 모두 행복한 것 같은데 언젠간 니들도 겪게 될 거야.
네 번째 손가락에서 반지를 빼고 그다음에 확 버려요.
아.
상상력으로 이렇게 돌아서 하는 상태에서 손을 여기 대인 상태에서 살짝 빵빵 해요.
돌아서. 네?
나 방금 이별했단 말이야. 나도 참 좋았었단 말이야.
또 뺐어.
초라해 죽겠단 말이야.
빵, 빵. 아.
나도 참 좋았었단 말이야. 난 지금 이렇게 아픈데 니들은 뭐가 좋아. 초라해 죽겠단 말이야. 승리 따윈 뭐.
가다 확 넘어져라, 뭐 막 커플들 보고 막 화내는 부분 그런 데 있잖아요.
오.
그런 걸 보면서 아, 막 되게 속이 시원했어요. 막 쉽게 하지 못하는 말을 가사를 <laughs> 통해서 이렇게 풀어놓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어. 어. <laughs>
잘해보려고 성격 감추고 내가 맞춰보려 많이 참았어. 그런 내가 기특하고 신기했었어. 그간 고생하던 내가 불쌍해.
가사 내용에 충실히 몰입을 하면서 녹음을 하면 되는.
네. 아, 확 넘어져 버려라 뭐 이런 거에 몰입을 많이 했어요?
네, 네, 그냥.
아, 그래요?
네, 그냥 어떻게. <laughs>
알겠어요. 쉽게 몰입이 되던가요? 아니면
모르겠어요. 이를 악물고 녹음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.
이를 악물고, 예.
네.
나 방금 이별했단 말이야. 나도 참 좋았었단 말이야. 난 지금 이렇게 아픈데 니들은 뭐가 좋아.
그리고 저희가 이제 앞으로 이번 주에는 무대에서는 이제 정장 스타일로 되게 옷은 manish하지만 정말 제목 그대로 숙녀가 못 된다는 그런 스타일링을 좀 보여줄 예정입니다.
아, 독하네요, 한승연 양. 예. 아이 귀여워. 아유 귀여워. 네. 시작.